아, 그래요? 나는 무슨 방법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요. 큐브 내꺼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큐브. <laughs> 와, 여기 4명이야? 오, 반가워라. 여기 한 명? 안쪽에 3명 있겠네, 그러면? 야, 많기도 해라. <laughs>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가워요. 여기 돌리는 사람 한 명 있을 텐데? 없어요? 그런 거야?
What a waste of good suffering.
야, 사보타지가 있었네? 와, 저거 핵 아니에요? <laughs> 야, 잠깐만. 저거 핵 아니냐, 진짜로? 와, 백그라운드가 저렇게 오래 간다고? 쉣. 얘 어디 갔냐? 야, 속도 개빠른데? 큐브하셨으면 이제 걸려주셔야죠. 대박이군. 대박이야. 아, 까비.
짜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안녕? 나 왜 매그 나타날 것 같지? <laughs> 에이, 없겠지? 큐브 먹으러 가자. 냠냠냠냠. 큐브 먹으러 가자. 내꺼. 야, 노리개 부시려고 하셨어요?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어디 가세요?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어디 가세요? Together, together.
Now you must come with me.
Come with me. 봐봐요. 수도사 형님도 그러잖아. 같이 가야 된다고. 같이, 같이, 같이 가세. 얼른 가세. 어찌 가세. 아, 큐브 또 내 거야? 얘는 왜 앞만 봐요? <laughs> 야, 왜 앞만 보니? 얘 정신 차려! 역시 수도사는 진짜 킹왕짱 세다니까요. 여기서 야무지게 노시면 안 됩니다. 일하셔야죠. 무슨 일? 발전기 돌리는 일. 야, 얘 포기했는데요? <laughs> 램법 해버렸다. 이 친구 가버렸다. 야, 큐브 위치 말면은 애들 다 볼 수 있으니까 좋다. 어머. 아, 데드하드 쓸 줄 몰랐어. 진짜로. 뭐지? 야, 너 뭐하니? <laughs> 야, 너 뭐하냐? <laughs> 정신 차려. 데드하드는 잘 썼는데 정신 차려. 아. <laughs> 너 뭐하는 건데 대체. 정신 차려, 정신. 응? 그니까요. 좀 짱 웃긴데?
정말 미스테리하다. 근데 애들 압박하니까 재밌긴 하다. 큐브를 찾아야 되는데 큐브를 안 찾는다. 아주 아주 고맙다. 큐브는 내 것이요. 오, 야, 어떻게 <laughs> 옷이 잘 피해. 미스테리하네, 아주. 역시 잘해. 개구 위치도 알고 있는 보 칭찬해. 놀이기보다는 돌려야 되지 않을까, 친구들? 아, 잠깐만. 아, 이걸 놓쳤어, 이걸. 와, 이거 놓칠 각이 아니었는데. 아, 조금 더, 세심하게 해볼걸. 겁나 까비. 근데 요즘은 안 되면 그냥 램프 하나봐요. 뭐 하세요, 거기서? <laughs> Are you okay? 다 뽑아버리니까. 내려놔야겠다. 안 걸어진다, 이거. 그러자, 이거는. 내가 크리스인가 보다. 피자국이 없네. 발자국만 있네. 안녕! 오, 안 넘어왔어? 대단한데? 아, 여기 넘는 데 없구나. 여기 그 문이 두 개 뚫려 있는 줄 알았어요. 까비! 왼쪽으로 좀 틀걸. 피부대깡.
괜찮아. 큐브 먹으면, 아, 이건 게임 끝난 거지. 응? 어? <laughs> 능력 미스 미쳤다. 아까는 잘 맞았는데. 그니까요. 체인이 뿌업된데? 이거. <laughs> 아, 체인이 고장났는데요? 애들이 다, 어? 백개발을 하고 있어. 대박이야. 진정해, 얘들아. 천천히, 천천히. 릴렉스, 릴렉스. 야, 근데 왜 봇이 저렇게 큐브를 잘 먹어요? <laughs> 이야. 야, 이러면은, 어? 야, 아, 봇이 아니었잖아. 매그였잖아. 어머. 매그가 잘하네. 지금 사보타지 끝나지가 않네. 너 그거 갖고 왔지? 제이크팝 갖고 왔지? 사운드가 들리고. 어? 사운드 들렸는데 어디 갔어요? 여기야? 아닌데? 여기 어디 갔어? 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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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디 감? 얘 갑자기 사라짐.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뭐 사운드 들렸었는데? 아, 공허 들어갔네. 방금 나갔다. 여기 있다. 왜 토템을 부시고 있어? 정신 차려. <laughs> 정신 차려. 2층? 클? 얘 심리전 1도 안 통하더라고요. 봇이라서 그런가? 당 능력으로 잡아야 돼. 그니까요. 야, 이씨. <laughs> 대단. 개사기. <laughs> 야, 이씨. 아, 진짜. 됐다. 잡았다. 잡았어. 후. 놓치는 줄 알았네.
와, teabagging을 해서 다행이다. 와. <laughs> 아, 진짜 겁나 웃기네. 아, 그니까요. 레전드야, 진짜. 어, 잠깐만. 매그 사라짐? 잠깐만. 아, 지렁이 안 보여? 아, 잠깐만. 이건 아니잖아. 그래, 이건 아니잖아. 깜짝이야. 놓치는 줄 알았네, 개구를. 맥은 어디 있는 거죠? 아, 지렁이가 안 보여. 어디 감? 원래 이걸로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왜 안 보이냐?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죽겠는데요, 이 친구? 안 보여. 어디 갔어, 매그야. 아, 못 찾았다. 까비. 사보타지. 오, 이거 갖고 왔구나. 와, 이거 진짜 개사기. 얘가 날아다녀요. 맞긴 맞는데, 아니, 분명 내 앞에 있었는데 재빠르게 달려갔더니? 그러면은, 아, 안 움직이면 저거 시작을 안 하니까.